얘기가 오늘 말씀의 중심이 됩니다. 기독교 역사에서요, 가장 뛰어난 신앙인, 위대한 신앙인 사도 바울. 위대한 복음 설교자이기도 하고 선교사이기도 하고 신학자이고 영성가였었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지요, 최고. 제가 사도 바울을 표현한 이건 조각 내지는 모자이크 이런 게 있어갖고 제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생겼대요. 직접 보진 않았겠지만 또 렘브란트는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런 사람이었을 거라고. 그다음에 이 책은 제가 이제 집에 바울 신학이라고 이렇게 있길래 한 권 가져왔습니다. 지금도 개신교, 로마 카톨릭, 무슨 정교회를 비롯해서요, 모든 어떤 교파를 막론하고 기독교 교계에서 수천 년 동안 가장 존경받는 인물, 그러면 누가 뭐래도 사도 바울 이렇게 얘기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 혹시 누구 존경하세요? 그러면 사도 바울요. 그러면 있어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고니까. 자, 그가 신약 성경의 최소 10권 정도 이상을 기록했을 정도다. 성경에 10권을 썼고요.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사실은 별로 존경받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존경받을 줄 전혀 몰랐겠지요. 사도 바울을 기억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연구하기 위해서 보세요. 지금도 제가 책을 한 권 가져왔습니다만 이런 두꺼운 책들이 수백 권이 지어졌을 것이며 수천 편의 논문이 사도 바울, 사도 바울 하면서 아마 기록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림으로, 무슨 조각으로, 노래로, 찬양으로. 그래서 이렇게 위대한 인물이라면 바울의 어떤 간략한 연대기라고 그럴까요? 인생을 좀 그래도 구체적으로 한 번쯤은 봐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제가 조금 빨리 읽어내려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바울은 주후 5년경 길리기아 다소에서 출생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계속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전 4년 정도에 출생했다고 그렇게 학자들이 본다면 주후 5년이라면 예수님하고는 한 10살 차이 정도 되는 그런 연배가 되겠죠. 그가 헬라에 능통한 이유가 뭐냐면 다소라고 하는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내에서가 아니라 부모님이 디아스포라로 나가서 살았기 때문에 외국에서 태어난 것이죠.
예수님이 활동하던 그 시기에 바울도 예루살렘으로 유학 왔던 적이 있지만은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 기록은 나오지 않지만 28세 정도 되었을 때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서 성도들을, 예수 믿는 성도들을 잡으러 가다가 회심한 사건이 28년 주후 33년경으로 예상이 되고요. 28세에서 31세까지 아라비아 지역으로 가서 3년을 지냈는데 무엇을 했는지는 나오지 않지만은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서 훈련받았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31세에 아라비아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을 방문했고 31세부터 39세까지 고향 다소로 돌아가서 8년 정도 지내다가 바나바가 찾아와서 같이 이제 안디옥으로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39세에서 40세까지 안디옥 교회에서 1년간 사역을 하게 되었고, 그러니까 바울이 회심한 다음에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공식적인 선교사 사도로서 사역하기까지는 11년의 준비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41세로 넘어갑니다. 예루살렘을 처음 방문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41세에 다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가를 데리고 왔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41세에서 43세까지 제1차 전도여행, 45세에서 48세까지 제2차 전도여행, 48세에서 52세까지 제3차 전도여행, 52세에서 54세까지 가이사랴로 호송되어 2년간 보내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요. 54세에 로마로 다시 호송되어 떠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주후 60년경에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55세, 60세 사이에 2년간 로마에서 가택에 연금되는 그런 1차 투어가 일어나게 되고, 거기서 옥중서신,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서를 쓰게 되고, 57세부터 61세까지 로마에서 석방된 후에 그 이후에도 4년간 전도 여행을 갖은 고난 어려움 당하면서 밀레도, 에베소, 드로아, 마게도냐, 니고볼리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었고, 61세에서 62세까지 드로아에서 다시 체포되어서 로마로 호송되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주후 66년경에 로마 감옥에서 순교했다. 이게 이제 바울의 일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울의 성장 배경은 바울의 설교에서도 볼 수 있는데 오늘 그렇게 간략하게 기록했습니다만은, 바울의 설교 내용을 보니까 도시를 건축했다는 얘기, 도시 건축에 대한 얘기라든가 군인들의 어떤 행진에 대한 얘기라든가 노예 시장에 대한 얘기라든가 체육대회에 대한 어떤 그런 형편이라든가 이런 도시적인 배경을 가지고 설교한 것을 보면 주로 도시에서 살았지 않겠는가. 반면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 설교한 내용을 보면 무슨 포도나무의 비유, 씨를 뿌리는 비유, 예? 무화과 나무, 목자와 양, 그러니까 대부분 농촌을 배경으로 예수님은 사셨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바울은요, 고향을 떠나 예루살렘에서 율법의 교리와 교육을 아까 받았다고 말씀드렸고요. 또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에 아주 변하게 됐는데 배경이 굉장히 좋았죠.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좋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 분투와 같이 버리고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고, 수없이 많은 성경책이 바울의 활동에 대해서, 바울이 전한 말씀에 대해서 그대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요, 일이라고 했습니다. 일. 그러면 사전적인 의미가 사람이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행하는 모든 활동, 뭐 당연히 일이라고 얘기하죠. 사람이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활동, 일. 그러니까 사람은요 모두 당연하지만 일을 합니다. 좀 이렇게 넓게 보면 뭐 직업 얘기하는 거 아니냐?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단순하게 보면은 모든 활동입니다. 모든 활동. 뭐 운전한다, 운전하는 일, 이렇게 그것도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도요 60세가 넘도록 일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니까 모든 활동 중에 포함되는 것 아니겠어요? 당연하죠. 어떤 일을 했느냐? 첫 번째는요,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에 목숨을 걸었던 그런 사도였다. 뭐 우리가 익히 알잖아요. 성경 구절 한번 읽을게요. 사도행전 20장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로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해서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을 목숨같이 여기며 그 일을 했다. 복음서도 이렇게 얘기했지만 바울의 일입니다. 또 다른 일을 했는데 진짜 직업이었어요. 바울의 직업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건축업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만은 텐트 메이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주셨는데요. 고린도에서 두 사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를 만나게 되잖아요. 바울이 고린도에 이제 이 두 사람이 왔습니다. 근데 바울이 그들을 찾아가게 돼요. 왜 찾아갔느냐 하면 바울의 생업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생업이 같음으로 이 부부와 바울의 생업, 직업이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요, 로마에서 오게 되었는데 사실은 그때 피해 오게 되었고 굉장히 큰 사업을 했나 봅니다. 그러니까 건축업자로서의 어떤 장막, 그 당시에 가죽으로 짓는 어떤 건축업자로서의 굉장히 큰 일을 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바울이 찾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추측하건대 일거리 좀 주세요.
뭐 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만나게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3절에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하면서 텐트 메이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 학문적인 배경이 굉장히 좋았지만 그는 젊어서부터 천막 만드는 그런 기술을 배웠고 평생 그 일도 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일하죠? 모든 활동이니까 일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제도 일을 했고 오늘도 어떤 일을 했고 또 내일도 일을 할 것입니다. 저도 일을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돼요. 모든 활동이 일이라고 하니까요, 여러 가지 일이에요. 여러 가지 일. 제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 가지 일 중에 한국에서 이곳으로 유학 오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해요. 일 중에 하나. 그래서 학교를 안내하고 이곳에 오면 정착을 도와주고, 이번 여름에도 한 가정을 도와주게 되었는데, 사실은 여기 홍효진 권사님이 <laughs> 마침 계시는데 소개해 주셔갖고 한 가정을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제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유학 오게 하고 이곳에서 정착하게 도와주게 되는데, 그러니까 아파트를 렌트하고 여러 가지를 도와주는데 내일 도착을 하셔요. 자, 이 아파트를 이제 제가 구하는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요즘 굉장히 아파트 구하기가 힘들고요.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아파트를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deposit을 냈는데, 그때가 이제 언제냐면 지금부터 딱 2주 전 8월 1일 날 제가 좋은 아파트를 계약하고 deposit을 냈습니다. 아이고 다행이다, 잘 됐다 싶어갖고 이제 마음 놓고 15일에 오면 잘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하루 이틀 지나더니 8월 5일 저에게 텍스트가 왔어요. 그 사람이 아파트 주인이 사정이 생겨서 아파트를 렌트해 줄 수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너무 놀랐어요. 당장 제가 전화를 해서, 그래서 캐나다 와서 제일 크게 싸웠다 <laughs> 이렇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아파트가 많으면 모르는데 너무 힘들게 구했기 때문에. 그 생각해 보세요. 이제 10일만 있으면은 제가 도와줘야 될 그 한 가족이 지금 저를 믿고 오는데 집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흔히 하는 말, 멘붕. 그때부터 이제 지금 멘붕이 됐어요. 정말.
멘붕이 되면은요, 삶의 리듬이 깨지는 것 아닙니까? 그냥 일상이 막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날부터요, 그 저녁부터요, 제 머릿속에는요, 다른 거 다 나가버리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무슨 일을 해도요, 이 생각이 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꼭 해야 되는 일은 어쩔 수 없이 내가 할 수 있었지만 사실은 일상이 깨어지니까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매일 하던 달리기도 안 해요. 밥을 먹을 때도요, 밥을 제대로 먹을 수, 가슴이 답답해요. 정말 제 심정이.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어요. 큰일 났단 말이야. 벌떡 깨서 또 찾아보고, 또 벌떡 깨서 말이야. 또 찾아보고. 심지어는 제가 이종림 목사님에게, 목사님 죄송하지만 제가 새벽 기도를 못 나올 것 같다고. 지금 리듬이 깨져갖고 내가 잠을 제대로 못 잔다. 순간순간 마음속으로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 아파트 주세요. 하나님 아파트만 주시면 하나님 말씀 잘 듣겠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정말 이런 심정으로 막 기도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파트를 찾아다닙니다. 어떤 아파트는 제가 3번 연락했더니 왜 그 주일날, 주일이에요. 토요일날 아침이죠. 토요일날 아침에. 아니 왜 3번이나 자기가 근무 안 한다고 그리고 알았다고 그랬는데 왜 3번이나 그 아파트에 가서 기도하고 들어가는데도 그 사람이 다시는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아마 화가 나는. 어떤 아파트에 가서 2번 아침에도 기도하고 하나님 제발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파트 렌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 생활의 리듬이 깨지면서 모든 것이 엉망이 됩니다. 왜? 자나깨나 그걸 생각하니까요. 지금 큰일 났단 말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해결되는 일이 있는가 하면 그럼 시간 지나면 되잖아요. 근데 이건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더 압박으로 다가올 겁니다. 제 일이에요. 근데 그 생각을 하면서 중간중간 떠오르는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일에 이렇게 열심히 산 적이 있느냐 하면서 다가오는 게 뭐냐면, 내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정말 예를 들어 어떤 신자분이 교회를 안 나왔어요. 그러면 그 집 앞에 찾아가서 만나주지 않으면 하나님 교회 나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 적이 없어요. 내가 보니까요. 적어도 아파트를 구하기 위해서는 아침에 가서 기도하고 저녁에 가서 기도했는데요. 영혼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요, 야, 이게 뭐, 굉장히 혼란이 오더라고요. 사람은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생업이라고 지금 성경에도 나와 있고, 부업도 합니다. 취미의 일도 하기도 하잖아요. 어떤 특기 어떤 그런 일도 하기도 합니다. 일하면서 가장 많이 생각하고 또 생각이 나는 것, 그럼 그게 그 사람이에요.
사업을 합니다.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막 떠오릅니다. 그럼 그 사람을 우리는 사업가라고 합니다. 밤에도 떠오르고 낮에도 떠오르고 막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하면서 밤낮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를 학생이라고 부릅니다. 자녀들을 돌보면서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밤낮 도와주고 라이드 해주고 노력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부모라고 얘기합니다. 아파트 얘기가 계속됩니다. 도저히 적당한 곳을 구할 수가 없어요. 저희 집사람에게도 부탁을 하고 가봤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도저히 이걸 소개해줬다가는 매일 욕을 얻어먹을 거고, 또 이걸 소개해줬다가는 매일 렌트비 낼 때마다 비싸다고 뭐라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저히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렇게 긴 시간 아니었지만 5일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5일째 되는 날 저녁 밤이었습니다. 그날도 힘이 없어서 이제 집에 와서 이렇게 생각하고 아파트 생각하고 있는데 텍스트가 띵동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Hi Stanley, did you find a place already? 라고 전 취소한 주인으로부터 텍스트가 왔어요. 여기서 딱 봤는데 지금까지 내가 평생 전화 텍스트나 카톡이나 받은 내용 중에 제일 기쁘고 제일 좋은 내용. 너 지금 찾았냐? 집. 그러니까 느낌은 그거잖아요. 지금 뭔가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싸우고 헤어졌는데, 근데 마지막에 그 사람은 그러더라고. 자기 미안하니까, 정말 미안한데 혹시 내가 렌트를 하면 너한테 첫 번째로 연락하겠다. 그 얘기가 이제 딱 생각나면서 지금까지 내가 평생 받은 텍스트 중에 가장 기쁜 텍스트가 저에게 띵동하면서 왔습니다. 뭐 그때까지는 100% 확신은 아니었죠. 그러나 그렇게 왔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아파트를 다시. 자, 바울은 일을 했습니다. 많은 시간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전도자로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복음을 전하고 설교한 시간보다 제 생각에는 천막을 만들면서 생계를 유지한 시간이 시간으로 보면 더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생각합니다. 바울이 과연 천막을 만들면서 천막 만드는 것을 도와주면서 열심히 했겠죠. 열심히 했겠죠. 그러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또 생각한 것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왜? 바울 정도라면은 천막 만드는 것만 생각하지 않았을 거라는 얘기죠. 그 마음속에서 열정적으로 일어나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 거라는 얘기죠.
왜? 성경은 그걸 간접적으로 증명해주고 있거든요. 고린도후서 5장 1절 2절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은 세상에 있는 집을 천막을 짓고 집을 지으면서 뭐 생각했냐면, 아이고, 하늘에 있는 집을 가야지, 하늘에 있는 천막집을 빨리 하늘에 있는 장막집으로 빨리 가야지, 내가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하면서 그 마음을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집을 생각하면서 세상에 있는 집, 자기 생계를 꾸려나갔던 것이라고 이 말씀은 간접적으로 증명해 주고 있는. 글쎄요, 우리는 그런 마음이 안 드는데, 그런 마음 안 들 수 있죠. 그러면서 바울이 또 천막을 또 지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이고, 빨리 일이 끝나면 가서 복음을 전해야지. 요 일만 끝나면은 빨리 복음을 전해. 그러니까 마음속에는요, 자나깨나 바울 정도라면, 그렇게 최고의 신앙인이라면 영혼 구원해야지, 영혼 구원해야지, 영혼 구원해야지 하는 그런, 그 쉬는 시간에도 밥 먹는 시간에도 온통 그 생각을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4절 말씀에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더라 하면서 바로 생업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이어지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랬을 것입니다. 바울 정도라면은 하는 일 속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움직이든지 영혼 구원해야지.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영혼 구하는 문제하고요, 자기 생명하고 바꿀 수 있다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명이 세상에서 최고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놓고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사람들 영혼 구하고 영혼 구원하는 문제라고 했으니까 바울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 마음속에는요, 계속해서 영혼 구해야지, 영혼 구해야지 하는 마음이 가득 차고 계속해서 일어났기 때문에 수없이 성경에서 기록하면서 또 그 말씀이 떠올랐고, 목숨, 목숨, 영혼 구원, 내 목숨보단 영혼 구원, 내 목숨보단 영혼 구원 하면서 계속해서 기록을 했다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일을 하고 내일도 여러분은 일을 할 것입니다. 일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할 것입니다. 아니, 생각이 떠오를 것입니다.
우린 직업에 따라 그 사람의 어떤 그런 명칭이 붙잖아요. 혹시 난 여러분들의 삶의 리듬을 깨고 여러분들의 어떤 정상적인 일을 방해하는 것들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볼 때, 흔히 볼 때 하찮은 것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하찮은 거야. 근데 그게 막 내 리듬을 깨 말이야. 별거 아닌데 말이야. 저거 뭐 그냥 취미생활인데 리듬을 깨네. 자기 일을 못하게 합니다. 계속 떠오릅니다. 글쎄요, 수없이 많은 예를 들 수 있겠죠. 뭐 안 좋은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어떻게 이 생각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며 어떻게 내 가슴 속에 이 생각을 품을 수 있을까? 좋지 않은 것 말고요. 어떻게 바울처럼 마음속에 정말 영혼 구원에 대한 문제를 가득 채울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우리의 고민이란 말이죠. 왜? 일을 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 돌리겠다? 옳아요. 그것도 정답이에요. 괜찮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바울의 조금 더 구체적인 심정과 제가 경험했던, 한 주간 동안 경험했던 이런 놀라운 경험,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지, 정말 저 하나님한테 어떤 생각까지 했느냐면은요, 한 2, 3일쯤 지났을 때 뭐 생각했냐면, 아우, 예수님 빨리 오셔요. 이제 재림 빨리 하셔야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만약에 이게 세상 사람이었다면 여러분들은 별거 아닌 문제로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죽고 싶다는 얘기예요. 세상 끝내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우리 신앙인들은 주님 빨리 오세요 그랬지만은 세상 끝나다 이거 다 보기 싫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러면은요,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이런 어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전도의 열정과 영혼의 구원에 대한 열정이 일어나게 할 수 있을까? 그게 최고의 정답이고, 우리가 바울을 존경한다는 건 뭐냐면 바울처럼 살고 싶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런 마음을 닮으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인생 최고 성공한 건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말이죠. 이게 관건이에요. 바울처럼 사세요 이러고 설교를 끝난다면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알긴 알았는데 어떻게 바울처럼 살 수 있을까요? 묵상을 해봤어요. 어떻게 생각해보니까요, 바울이 어떤 구원의 열정, 영혼 구원에 대한 문제를 마음속에 계속 품고 생각했다는 것은, 자, 구원받는다는 의미가 도대체 뭐냐 말이에요. 이걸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여기에 목숨을 걸 수 있고, 이게 밤낮으로 생각나고, 이걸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움직일 수 있고, 생각하고 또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아파트 어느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신경, 여러분이 보기에도 중요한 문제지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저의 명예가 달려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의 삶이 달려있는 거잖아요.
그게 책임이잖아요. 책임 같은 거잖아요. 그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거고, 이거 아니면 나 이거 책임 감당하지 못하면 차라리 이게 죽는 게 나은 거 아닌가, 이런 심정으로 예수님 오시기를 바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구원받는다, 이건 죽음에서 삶으로, 예? 멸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사건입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영혼 문제를 내가 내 가슴 속에 품기 위해서는 그 영혼의 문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멸망받을 수 없습니다. 저주받을 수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살리는 길이 있는데, 구원받을 수 있게 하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뭔가 말이죠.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 길이 나는 알고 내가 들어가 있고 내가 분명히 알고 있다면, 그걸 내 마음에 품는다면 이 사람에 대해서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죠. 아마 그 사람을 반가 생각할 것입니다. 그 어떻게 하든지 내가 노력할 것이에요. 선물을 주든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영원 저 사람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무진하게 쓸 것입니다. 거기에는 기도는 기본적으로 들어갈 것이에요. 친절도 기본적으로 들어갈 것이에요. 그겁니다. 도대체 구원이 뭐냐 말이야. 구원은 죽음에서 살리는, 멸망에서 살리는 것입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예비하신 그 나라로 같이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밤잠 못 자고 리듬이 깨져가면서까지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일이 바로 구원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구원은 곧 목숨과 같습니다. 목숨 구하는 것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구원은 곧 목숨입니다. 바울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면서까지 구했다 그러는 거 보니까요, 정말 사람들의 영혼을 자기 생명처럼 생각했으니까 계속해서 묵상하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중에도 떠오르고 떠오르고 그렇게 최선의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얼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사도 바울. 모쪼록 여러분과 저 오늘 이후로 또 내일도 일을 하고 아마 평생 살면서 일을 할 것입니다. 일하면서 일 속에 가지고 있는 내 마음, 바울 닮아 그저 시시때때로 영혼 구원해야지 하면서 묵상하기 시작하면 넓어지기 시작하고요, 깊어지기 시작하고요, 그게 떠오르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래, 네 마음 안다. 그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소원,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한 것, 구원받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길이 내 가슴 속으로부터 생겨나서 그 일이 여러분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되 나중에 돌아보니까 아이고, 바울하고 똑같이는 못 살았지만 바울처럼 살려고 애를 썼네. 예수님처럼 못 살았지만 예수님처럼 살려고 애를 썼네. 예수님의 수없이 많은 제자들을 보십시오. 다 복음 전도를 위해서 그렇게 순교하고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일상적인 일 말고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한 귀한 귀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서 여러분의 삶이 나중에 놀라운 고백과 함께 바울처럼 살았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